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보수 매체라고 자처하는 조선, 중앙, 동아일보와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여기에 급진 좌파 매체들 전부 더불어 공산당인 민주당과 국민의힘 친한동훈계 위원들, 배신자 위원들이 연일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를 압박하는 본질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장동혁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과 관련해 공식 사과해야 한다라고 강하게 압박하고 있었지요. 속보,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사과 거부. 한미일보 장동혁 역경 딛고 해냈다. 장동혁 화이팅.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컷뉴스 속보, 장동혁 불법 계엄 사과 거부, 위해 폭고에 맞서기 위한 계엄. 한미일보 실언, 장동혁의 사과 거부 선언, 보수 진영 재정비의 신호탄. 제가 방송에서도 방송에서 계속 강조해 드립니다만 장동혁 대표님 지금처럼 지금처럼 불도저 불도저처럼 밀어붙이시길 바라겠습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의 불법 비상계엄에 대한 사과를 공식 거부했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삼 일 십이삼 비상계엄은 의회 폭고에 맞서기 위한 계엄이었다라며 하나로 뭉쳐 제대로 싸우지 못했던 국민의 힘도 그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하다. 책임을 통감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한미일보가 장동혁 대표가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는지 소상하게 밝혔습니다. 장동혁, <clears throat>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인천 집회에서 마지막 연설을 했습니다. 그는 순회 집회의 클로징 멘트에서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과거에서 벗어나자고 외치는 것 자체가 과거에 머무는 것입니다. 사과는 없다는 공식 선언이었습니다.
이 한 문장으로 장동혁 대표는 한 달 넘게 이어져온 조중동과 종편 방송들의 압박을 일축했습니다. 조선일보는 이십사 시간 한동훈을 찬양하며 장동혁을 압박했습니다. 동아일보, 티비조선, 채널에이는 한동훈 똘마니들을 불러내 빨리 사과해, 빨리 사과해 장동혁이라며 앵무새처럼 반복시켰습니다. 당내에서는 양향자, 최형두, 김재섭, 한지아, 김예지 같은 친한계 위원들이 계속 발목을 잡고 물어뜯었습니다. 하지만 장동혁 대표는 흔들리지 않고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clears throat> 사과하는 순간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힘이나 장동혁 대표가 사과를 입에 담는 순간 목을 부러뜨릴 것입니다. 너희가 인정했구나. 너희가 내란 정당이 맞구나. 그럼 국민의힘 해산하라. 이게 바로 민주당이 준비했던 시나리오, 시나리오이며 만약 사과를 했다라면 국민의힘 목을 부러뜨렸을 것입니다. 사과는 굴복의 신호입니다. 을의 자리로 기어 들어가는 것입니다. 과거의 사건을 또다시 상기시키며 대중들에게 국민의힘이 잘못했다는 인식을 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장동혁 대표는 사과를 거부하고 정면 돌파를 선택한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의 정방향으로 가는 길이며 대한민국의 법치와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는 선택이었습니다. 장댕, 장동혁 대표가 받는 압박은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그 강도가 훨씬 더 강할 것입니다. 조중동이 날이면 날마다 공격하고 종편 방송들과 급진 좌파 매체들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가 시간마다 장동혁 대표를 물어뜯고 국민의힘 당내에서는 친한계와 친준계가 계속 흔들고 있었습니다. 일반 국민들은 방송을 한두 개만 보지만 장동혁 대표는 이 모든 것을 동시에 이 받습니다. 리더가 되면 시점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런 엄청난 압박 속에서도 그런 엄청난 압박 속에서도, 그런 엄청난 역경을 속에서도 그것을 딛고 장동혁 대표는 잘 버텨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정면 돌파를 선언해, 선언했으며 이것이 진짜 장동혁의 리더십이 빛나는 순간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아닌 다른 사람이었으면 어땠을까요? 한동훈도 품어야 하고 이준석도 품어야 하고 조중동도 품어야 한다며 아장아장 걸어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장동혁 대표는 달랐습니다. 한동훈을 정리하고 이준석을 처단하고 이재명을 공격해야 한다는 명확한 방향을 설정하고 오직 정면 돌파했습니다. 공격의 대상은 이재명이었습니다. 똘똘 뭉쳐서 이재명 독재에 맞서 싸우고 대한민국과 국민을 지켜야 한다. 계엄에 대해서도 사과하지 않고 탄핵에 대해서도 사과하지 않는다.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뿐이다. 이것이 장동혁의 전략이었고 장동혁의 의지였습니다. 장동혁 정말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내부로부터 무너지고 있습니다. 정청래와 이재명이 싸우고 있고 칠십칠만 유령 당원 위협이 터지고 장경태 추행 사건이 폭발하고 통일교 후원금 위협까지 드러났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보수는 똘똘 뭉쳐야 합니다. 민주당이 무너지는 것을 보며 웃을 때가 아닙니다. 민주당이 흔들릴수록 조중동은 더욱 장동혁을 흔들 것입니다. 한동훈을 살리고 이준석을 끌어들여 국민의 힘을 다시 쪼개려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장동혁 대표의 입지가 지금 너무나 중요합니다. 장동혁 대표는 지금 보수 정당 역사상 그 어느 때에 어느 당 대표보다 어렵고 힘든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지금의 의석수와 힘으로는 어떤 법안도 막아낼 수 없습니다. 여야의 비정상적 세력 불균형 속에서 장동혁 대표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그러나 중요도를 따지면 그 어느 때의 당 대표보다 훨씬 더 중요한 역할과 책무를 갖고 있습니다.
이준석을 정리할 수 있겠는가? 한동훈을 정리할 수 있을까? 보수 내부의 암세포를 도려낼 수 있겠는가? 이재명 체제에 끝까지 맞불을 놓고 싸워서 이재명을 퇴진시킬 수 있을 것인가? 정청래와 이재명의 갈등을 증폭시켜 이재명의 권력을 조기에 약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 이 모든 것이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에게 달려 있습니다. 정당 정치의 기본 노선은 사람 장사로 살아남은 정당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팬덤 정치, 개딸식 정치, 중도 만능론, 이합 집산용 통합론은 정당을 썩게 만듭니다. 내부 총질, 계파, 사병화, 비정상적 충성 구조는 당을 망칩니다. 우선순위는 명확합니다. 당원, 당원들의 의사가 먼저이고 계파의 이해 관계는 나중이며 개인 정치인은 그 다음입니다. 노선을 확립하고 당심을 결집시키고 이 중도층을 끌어들여 세를 확장하는 것, 이것이 보수가 살아남는 길입니다. 장동혁 대표는 지금 그 길을 장동혁 대표는 지금 그 길을 묵묵히 가고 있습니다. 한동훈과 이준석이 설치면 대한민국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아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인간들입니다. 이들을 대담하게 정리하는 것이 장동혁 대표에게 주어진 책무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에게 주어진 책무는 장동혁 대표를 지키는 것입니다. 당원 가입을 하고 집회에 참여하고 소셜 미디어를 통해 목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국민의힘 당원 가입을 합시다. 한 달에 당비 천 원만 내면 됩니다. 그러면 지방선거, 지방선거 때 공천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양양자 같은 불순 분자를 다시는 뽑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지금 당장 당원 가입을 해야 합니다. 보수 진영의 재정비가 시작됐습니다. 장동혁 대표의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과 관련된 사과 공식 거부 선언은 그 신호탄입니다. 이제 우리가 답할 차례입니다. 보수는 노선으로 승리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 안보, 책임정치 등 이것이 보수의 정체성입니다. 포퓰리즘, 팬덤 정치, 반기업, 반시장 노선은 민주당에게 맡깁시다. 우리의, 우리는 이제 우리의 길을 장동혁 대표와 함께 가야 합니다. 이재명 정권 교체만이, 이재명 정권 교체만이 답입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 화이팅! 저도 장동혁 대표님 화이팅! 우리 모두 장동혁 대표님 화이팅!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